비엘팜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비엘팜텍이 급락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이처럼 장중에 26% 넘는 상승이 나와줬어요. 시간의 가격에서도 자, 이처럼 3.17% 상승이 나와주면서 6,500원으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비엘팜텍이 앞으로 어디까지 움직일지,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꾸준하게 제 채널 안에서 이처럼 비엘팜텍 종목 분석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매수가, 매도가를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만큼 자, 우리 비엘팜텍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분석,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비엘팜텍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기를 우리 모두 응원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댓글로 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비엘팜텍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급락이 나와주고요. 자, 깔끔하게 상한가로 올려줬다가 하한가까지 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드라이빙이 무빙이 상당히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날 6일이죠. 6일날 CB 물량에 대한 공시, 전환 청구권에 대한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의 가격에서도 하한가를 갔습니다. 하지만 비엘팜텍이 금일 같은 경우는 시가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마이너스 10%가 아니라 마이너스 2%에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주가가 올라간다. 제가 그래서 자, 비엘팜텍 보시면은 자, 시간의 가격까지 6,500원까지 올려줬는데 자, 이러한 캔들 요 자리에서도 제가 비엘팜텍 월요일날 상승이 나오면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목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 영상 안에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실제로 제가 비엘팜텍 요 캔들 제가 주말 영상 2월 6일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우리가 월요일장에 만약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어디까지 올려주느냐? 1차 5,600원. 그러니까 요거를 뚫어주고 지지를 받아줘야지만 뭐 6,400원까지는 올려주지만 제가 6,400원까지 올려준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쉽지는 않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쉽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왜? 시간의 가격에서 하한가를 갔으니까. 하지만 자, 금일 장 시작하면서 어떻게 됐죠? 시간의 하한가가 아니라 마이너스 2%로 시작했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쫓아 들어가야 된다. 제가 목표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얼마를 말씀을 드렸죠? 6,400원, 6,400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장전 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비엘팜텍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뭐냐면은, 자, 금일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은 만큼 매수 가능하신 분들은 시가에 매수하시고 단기 목표가로는 제가 말씀드린 6,400원 보겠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가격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목표가, 매수가 정확하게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장전 브리핑, 장중, 장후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비엘팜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1월 23일, 자, 요 자리죠. 요 점상 풀린 자리 1월 23일 날 정확하게 비엘팜텍 장 시작하기 전에 8시 50분에 매수 추천까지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매수가, 매도가 확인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 주주소통방 참여 가능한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비엘팜텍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방법이 나옵니다. 자, 이 방법 선택하시면 전송창이 나오는데 전송창에 BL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분석해서 가격을 말씀을 드려요. 자, 이처럼 가격을 말씀을 드리고 맞추는 유튜버 전문가가 없어요. 다 이렇게 가격도 얘기 안 합니다. 그냥 재료만 얘기하고 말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 종목 브리핑 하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비엘팜텍에 대해서 나는 매수를 하고 싶다, 매수가가 궁금하다, 요런 매수 타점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지금 현재 증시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국내 증시에서 수익을 내지 못했다 라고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시면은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증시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수익을 못 내고 있다, 나만 수익을 못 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고요. 매일 장 전, 자, 8시 50분부터 장 시작하기 전인 9시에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볼까요? 자, 이처럼 구연상을 올려주는 종목이 있어요. 바로 비엘팜텍이죠. 근데 중요한 거 보시면은 첫날 제외하고는 다 점상입니다. 점상. 그러면은 우리가 상따라고 하죠. 상따, 상한가에 매수를 걸어도 매수 체결이 안 돼요. 그러면 이 종목은 언제 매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날 보시면은 상한가가 풀렸습니다.
자, 시가가 점상으로 시작했다가요. 저가가 19.54%로 시작했어요. 그러면 내가 시가에 매수를 걸어 놓으면은 매수 체결이 됐겠죠. 자, 그 이후에 8연상이라는 상승폭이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1월 23일 비엘팜텍 시장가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언제죠? 1월 23일, 1월 23일 일치하죠. 자, 그리고 나서 몇 시에? 오전 8시 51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8연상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종목? 삼표시멘트. 삼표시멘트가 최근에 자, 눈으로 봐도 5,000원짜리 종목이 지금 2만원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삼표시멘트 또한 볼까요? 삼표시멘트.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자, 요날 언제죠? 1월 2일이죠. 여러분들에게 8시 52분에 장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월 2일 날 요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이처럼 2월 3일 날 8시 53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월 3일이면은 정확하게 요날 자, 일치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묻어두면 가는 종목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방법이 나오고요. 첫 번째 방법 클릭하시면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2026년 적토마의 한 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명절도 다가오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코스닥 3000포인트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종목을 선정하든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잃은 원금 정도는 회복할 수 있도록 교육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엘팜텍 추가적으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환 청구권 행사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6일날 이제 공시가 나왔죠. 공시가. 자, 그러면은 이 전환 청구권 행사는 뭐냐? 회사가 돈이 없을 때 돈을 빌릴 수 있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CB 전환 청구권을 발행을 해서 CB 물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돈을 빌리거나 우리가 뭐 아는 뭐 BW 아니면은 유상증자 요렇게 가능해요. 근데 CB라는 부분은 어쨌든 간에 외부의 돈을 끌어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비엘팜텍이라는 회사에 투자를 한다라는 개념이 생기는 거죠. 유상증자는 어떻게 되죠?
주주에게 돈을 삥을 뜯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CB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자, CB 또한 세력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보시면은 2023년도 10월 27일 날 발행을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발행한 날로부터 CB는 옵션이 붙습니다. 1년이 지났을 때 주식으로 전환받을 수 있는 옵션. 자, 이때 당시에 전환청구권 발행을 했을 때 가격을 우리가 보면은 20억밖에 안 됩니다. 20억. 20억. 얼마 안 되죠. 근데 이때 당시에 이 전환청구권에 대한 가격을 보시면은, 자, 전환청구 가격이 얼마죠? 700원짜리. 700원. 근데 지금 비엘팜텍이 얼마? 6,500원. 거의 뭐 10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준 상황이죠. 10배 가까운 상승. 그러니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서 지금 현재 주식으로 전환을 받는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부분이 시총 대비 3.13%입니다. 시총 대비 3.13%라는 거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고요. 이번에 3%가 아닌 2.31%만 풀립니다. 그래서 전환가액이 조정이 됐겠죠. 왜? 주가가 올랐으니까. 전환가액 얼마죠? 1625원짜리 세력들의 물량이 풀린다. 언제? 2월 24일. 이것도 2월 24일 안 풀려요. 이거를 전부터 풀리고요. 그때까지 세력들이 주가를 찍어 누르기만 할 수는 없다. 오히려 횡보를, 최소한 횡보를 하게끔 놔두겠죠. 그래서 우리가 좀 금액적으로 계산을 하면요. 지금 발행한 주식의 수 요거 곱하기 지금 원래 얘네들의 전환가액이 1625원이거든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죠? 10억이라는 돈이 나옵니다. 얘네들의 원금이 10억이란 얘기예요. 10억. 자, 이해되시죠? 물론 우리가 아까 전에 봤을 때 가격은 전환가액이 700원이었잖아요. 700원. 근데 어쨌든 전환가액이 지금 10억짜리가, 자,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지금 주가대로. 지금 주가가 우리가 시간의 가격에서 6,500원을 찍었어요. 10억이 얼마가 됐죠? 40억이 됐습니다. 4배가 뛰었어요. 4배가. 4배. 자, 그러면은 매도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당연히 매도하고 싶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물량이 시장에 풀렸을 때 주가가 하락한다는 거예요. 하락한다는 거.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CB 물량들은 언제 어떻게 풀리냐면은 상승이 나왔죠. 하락이 나오죠. 상승이 나오죠. 하락이 나오죠. 언제 풀리냐? 요 상승이 나올 때 풀립니다. 그러면은 이 비엘팜텍이 재료로 인해서 주가를 띄워놓고 CB 물량이 풀리겠죠. 재료로 인해서 CB 물량이 풀리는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의 세력들은 가장 베스트 무빙은 당연히 상승이겠지만, 자, 개인 물량이 꼬여들었을 때는 수익을 내줘야 되는, 돈을 잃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통해서 횡보를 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 언제까지? CB 물량이 풀리기 전까지.
그래서 지금 현재 비엘팜텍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영상에서 뿐만 아니라 무료 주주소통방 안에서도 이처럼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 비엘팜텍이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 무료 주주소통방 안에서는 이처럼 12에 대한 부분들도 자세하게, 자, 물량이 풀리는 건 2월 22일, 아직 멀었습니다. 12세력들 입장에서 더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는 주가를 횡보시켜야 됩니다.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자, 이렇게 자세하게 재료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비엘팜텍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